안녕하세요, 안크티비입니다. 오늘은 조금 우울한 얘기를 전해드릴 것 같아요. 케파랑 뤼디거가 싸웠다는 얘기입니다. 뭐 다툼이야 왕왕 있기는 합니다. 뭐 선수끼리 좀 거칠게 들어가기도 하고 조금 전술상으로 아 이렇게 해줬으면 어떨까, 뭐 미니게임이나 이럴 때 좀 싸움이 있기는 있어요. 왜냐면 어 아무래도 열정적으로 훈련에 임할 거 아닙니까? 대충대충 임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실전 같은 느낌으로 임하고 어 상대편이 되면 뭐 골키퍼가 됐든 수비수가 됐든 상대편이 되면 암만 우리 첼시 팀 선수라도 좀 과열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건 이게 일단 팩트냐는 거죠. 어 근데 이건 팩트가 맞습니다. 왜냐면 알론소도 얘기를 했고 투헬 감독도 얘기를 할 정도로 실제로 벌어진 일이 된 거예요. 그리고 니자르 캔셀라, 맨노, 텔레그래프, 뭐 매체가 됐든 기자가 됐든 여러 곳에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거는 확실히 이제 팩트가 된 것 같은데, 일단 봐야 될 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경도가 어느 정도냐. 그러니까 어느 정도로 싸웠느냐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일단 무리뉴 감독하고 포그바가 싸웠을 때는 화면에도 잡히기도 했고, 이 포그바의 표정이나 이런 것을 본다 그러면 확실히 지금 상황이 심각한 걸 알 수 있잖아요. 실제로 포그바하고 무리뉴 감독의 이제 사이는 점점 점점 멀어졌었고, 맨유를 나가기 전까지. 만치니하고 발로텔리가 멱살 잡았던 일도 있습니다. 이렇게 화면에 잡히면 아, 지금 심각한 상황이구나, 아, 별거 아니네, 이렇게 알 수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뤼디거하고 어, 케파가 싸운 거는 투헬, 뭐 맨노, 니자르 캔셀라, 알론소 이런 식으로 입으로 전해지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런 경도를 볼 필요가 있고, 두 번째는 상황입니다. 왜냐면 웨스트브롬한테 대패를 당하고 나서 벌어진 일이니까 이게 지금 팀 분위기가 진짜 약간 좋지 못한 방향으로 가는 것인가. 왜냐면 팀이 갑작스러운 패배를 당하고 그것도 어마어마한 패배를 당했잖아요. 홈에서. 분위기가 완전히 지금 완전 어그러진 거 있잖아요. 갑작스러운 일이니까 어그러진 것인가, 그걸 볼 필요가 있고, 세 번째는 뭐냐면 그래서 둘이 어떻게 끝났는가, 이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 진짜 사이가 멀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사과했다 이런 얘기는 있는데 정말 벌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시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볼 거는 일단은 이제 맨노 얘기를 먼저 들었거든요. 저는 이제 트위터나 이런 데를 돌다 보니까 맨노가 이런 기사를 냈고, 그때까지만 해도 사실 뭐 뤼디거가 이제 램파드 감독이 나가면서 뭐 거-, 그걸 주도했다, 유스한테 갑질을 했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그것도 해프닝으로 끝났잖아요. 그래서 좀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투헬 감독이 언급하고 알론소가 언급하고 뭐 니자르 캔셀라, 어, 뭐 텔레그래프, 디 애슬레틱 뭐 여러 곳에서 얘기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어, 사실상 진짜가 됐습니다. 일단은 일단 웨스트 브롬전에 대패를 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투헬이 바로 훈련을 잡죠. 원래 쉬는 건데 이제 훈련을 잡아서 이제 수비를 강하게 질타했답니다. 이제 질문도 받지 않고 좀 수비를 강하게 질타했다고 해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공격진이 부담감을 느끼는 것보다 수비진이 느끼는 게 훨씬 크겠죠. 음, 뤼디거하고 케파가 나온 경기는 아니지만 어쨌건 수비수, 어쨌건 골키퍼잖아요. 아무래도 수비진에게 계속 이 질책을 하는 투헬, 그리고 수비수인 뤼디거, 그리고 수-, 골키퍼인 케파, 받는 게 다르겠죠. 그런 상황에서 미니게임에서 충돌이 일어났고 딴 때보다 조금 더 가중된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음, 저도 약간 상황이 애매하기는 해요. 왜냐면 하필이면 웨스트브롬을 대패한 상황에서 팀 내 불화 얘기 비슷하게 나온 거잖아요. 하, 그래서 스-, 일단 뭐 두 선수가 미니게임에서 잠깐 다툰 거라도 조금 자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상황이 상황인 만큼. 물론 뭐 경기장에서 볼 수 있지만 뤼디거는 좀 다혈질인 느낌이 있어요. 어, 뭐 수아레즈랑 그럴 때도 있었고 조금, 조금 다혈질인 느낌은 있습니다. 선수 자체가 열정적이고. 그러나 팀 내에서 그런 다툼이 있다 그러면 바로 사과를 해야죠. 이 얘기를 쭉 들어보면 뤼디거가 좀 거친 태클이 들어갔고 케파가 그거에 대해서 야 너무 거칠지 않냐 이렇게 항의를 한 것 같은데 뤼디거가 화를 냈다는 거잖아요. 그럼 뤼디거 잘못이 맞습니다. 물론 상황을 더 들어봐야겠지만 아 사실 나는 그렇게 태클 들어간 적이 없다, 와전된 거다 이런 거라면 케파가 너무 과잉 반응을 한 걸 수도 있지만 만약에 정말 태클이 심하게 들어간 거라서 케파가 화낸 거라면 뤼디거가 너무 심한 거죠. 왜 화를 내고 그러는 거, 사과만 하면 되는 걸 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아, 뭐 이렇게 해프닝으로 끝낼 것 같습니다. 알론소도 해프닝이라는 단어를 썼고 투헬도 일종의 해프닝, 사건 이렇게 표현을 한 것 같아서 사실 별거 아닌 건 맞아요. 무슨 뭐 골키퍼하고 미니게임 하다가 다툴 수도 있는 거고, 제가 알기로는 뭐 선수를 밀기도 하고 막 살인 태클이 들어가기도 하고 이 같은 팀 내끼리도 막 싸우는 경우가 있거든요. 흥분해가지고 진짜 경기처럼. 음, 그런 거는 아니니까 다행이긴 한데 감독들이 일관적으로 하는 얘기가 있어요. 그리고 기자들도 일관적으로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사과했다. 아, 뤼디거가 조금 거친 태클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미니게임을 하는데 이제 케파가 막으려고 가면 뤼디거가 좀 거친 태클. 이게 실제 경기에도 있잖아요. 너무 거친 태클이 들어가가지고 이게 골키퍼한테 거친 태클이 들어가면 경고 내지는 심하면 퇴장까지 나오잖아요. 그런 상황이 벌어졌나 봅니다. 그러니까 이제 케파가 버럭 화를 냈고 뤼디거도 흥분을 감, 이 막 감추지 못하고 막 화를 내니까 투헬하고 이제 선수들이 중재를 받고 뤼디거는 그냥 먼저 들어가 버리고 훈련 안 끝났는데 먼저 들어가 버리고 나중에 이제 뤼디거가 사과했다라는 얘기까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투헬 감독이나 알론소나 뭐 니자르 캔셀라 이런 사람들은 별일 아니다. 어, 왜냐면 훈련 중에 종종 있는 일이고 사람이 그 순간 흥분할 수 있잖아요. 그런 일이지 이게 무슨 뭐 웨스트브롬하고 연결되고 지금 팀 분위기가 완전히 박살이 나고 이런 건 절대 아니니까 걱정하지 말라는 뉘앙스거든요.
글쎄요, 저는 어, 경도가 제가 본 게 아니니까 상황이 일단 웨스트브롬 때문에 투헬 감독이 훈련을 더 하려고 하고 있고 이제 브리핑을 하면서 이런 부분이 잘 안 됐고 어떻게 필드 플레이어가 일곱 명이나 되는데 block하는 선수가 없냐 이렇게 수비진에게 뭐라, 뭐라고 한 거잖아요. 수비진에게. 수비진 들으라고 이제 브리핑을 많이 했나 봐요. 아무래도 좀 맞물린 것 같아요. 물론 뤼디거하고 케파가 나간 건 아니지만 그렇기 때문에 사건은 일단 큰 것 같지는 않습니다. 물론 뤼디거하고 케파 얘기도 들어보고 싶지만 아, 당사자들이 얘기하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 별일 아니라고 알론소까지 언급을 하고 넘어갔지만 이게 또 이제 상황을 봐야 됩니다. 상황 바로 보도록 하시죠. 사실 불안한 건 이거예요. 대패가 있었고, 제가 불안한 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대패가 있었고 싸움이 있었고 투헬 감독이 언짢은 인터뷰를 하고 조금 기분이 좀 좋지 않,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딱 분위기가 꺾일 때 나오는 모습들이거든요. 음, 한참 잘 나가던 분위기가 딱 꺾일 때 이런, 이런 뉘앙스의 이런 일들이 벌어져요. 그러니까 정말 그거라면 정말 답답한 거죠. 왜냐면 그 다음부터는 계속 꼬꾸라지니까. 물론 이렇게 첼시 내부에서 잘 해결한 건 정말 좋습니다. 어, 감독도 나서서 아니라고 했고, 동료인 알론소도 아니라고 얘기해줬고, 뤼디거하고 케파도 빨리 사, 사과한 것도 정말 좋은데, 아, 이런 일은 굳이 만들었어야 했나, 언론에 나갈 정도로 굳이 만들었어야 됐나라는 생각에는 좀 아쉽습니다. 음, 투헬 감독 말대로 지금 이 상황에서 뭐 딴 때 같으면 그럴 수 있죠. 왜냐면 뭐 팀이 연승할 때가 있었으니까 그때 싸운 거라 그러면 야, 얘들 진짜 어? 한 경기 한 경기 막 연습 경기에서도 이렇게 투지 있게 하구나, 멋있다 이러는데, 사람이 이런 상황에서는 좋아 보일 수 있는 모습이 이런 상황에서는 불안한 모습이 될 수 있거든요. 팀이 마침 대패를 했고 포르투라는 이제 챔피언스리그 팔 강을 앞두고 있는 이 상황에서 갑자기 팀 내에 수비수하고 골키퍼가 싸웠다? 이게 기사로 나간다? 그럼 팀 내 분위기가 되게 좋지 않잖아요. 그런 부분 때문에 걱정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큰 문제 안 일으키고 끝난 것 같고요. 어, 뤼디거하고 케파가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첼시 내에서 좋은 활력을 넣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즐겁거나 유익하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당신의 구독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왜 싸우고들 그래?